자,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진짜 1월 달부터 출시된다라고 제가 진짜 기다리던 샤프트가 드디어 왔습니다. 이게 지금 LA 골프 샤프트가 전 세계적으로 핫해가지고 이번에도 디챔보 우리나라 우승했죠. 예, 디챔보랑 이제 더스틴이 쓰고 그 다음에 퍼터 샤프트도 PGA 선수들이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지금 LA 골프 샤프트가 너무 핫한데 지금 최신 이제 LA 골프 샤프트에서도 제가 그 전에 영상도 올렸는데 보론 샤프트라고, 보론이라는 게 우리 이제 과학 시간에 배우는 붕소 이 금속인데 다이아몬드 다음으로 금속 중에선 가장 강한 금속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걸 이제 감은 보론 샤프트, 그게 1월 거의 한 중순부터 이제 출시된다라고 해서 제가 공구를 모았는데 그게 출시가 계속 연기되고 또 물량이 이제 나와도 전 세계적으로 지금 다 딜러들이 다 이거를 빨리 재고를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제가 저도 빨리 써보고 싶고 또 공구를 이제 저한테 이제 주문하신 분들이 계속 기다려서 저도 미안하고 했는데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방금 이제 만들었는데, 와, 이게 확실히 LA 골프 샤프트는 샤프트의 기술력 투자는 장난 아닙니다. 왜냐면 LA 골프 샤프트가 원래 우리나라 매트릭스 회사를 이제 미국에서 인수를 했거든요. 근데 미국의 그 인수한 기업 자체가 MLB 야구 이 쪽에 마루치 배트라고 단시간에 성능으로 굉장히 입증을 받아서 이렇게 그 야구 배트도 이렇게 엄청난 투자를 해서 단시간에 MLB 선수들이 야구 배트 진짜 좋다 해서 선수들이 쓰고 입소문이 타면서 그렇게 이제 확 오른 기업인데, 그 기업이 이제 매트릭스를 인수해서 LA 골프 샤프트를 이제 이름을 바꿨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바로 디챔보가 또 누굽니까? 장타, PGA에서 제일 장타고, 그 다음에 또 장타뿐만 아닌 모든 걸 전부 다 과학으로 계산하는 물리학자이기 때문에 그 뭔가의 거리를 보내는 것과 물리학이 같이 결합된 그 제일 지금 이제 PGA나 리브골프에서 뛰어난 이제 디챔보를 영입을 해서, 디챔보가 이게 자기한테 맞는, 과학적으로 맞는 샤프트를 이제 만들어야 되니까 자기가 엄청나게 이제 기술 지원도 많이 하고 자기가 직접 막 이렇게 만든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샤프트 도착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방금 이제 여기 샤프트입니다. 여기 LA 골프 샤프트 골드 시리즈 금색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제 주문하신 분 중에 42인치 single length 5번 우드 길이 single length 드라이버를 주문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위에 보면 42인치로 이렇게 커팅을 했습니다. 근데 커팅하면서 와, 진짜 놀란 게, 보통 예전에도 보론이 이렇게 아까 말한 이 그라파이트가 탄소 섬유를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제 만들거든요. 근데 보론 샤프트라고 출시된 게 몇 개 있긴 합니다. 근데 그게 항상 리미티드로 나와요. 그래서 리미티드로 보론을 감으면은 그게 한 가격이 두세 배는 비싸지거든요. 만약에 일반 샤프트가 한 20만원이다. 그러면 보론을 그냥 한 겹 감으면은 그냥 100만원 넘게 뛰는 그런 리미티드로만 나왔는데, 지금 이제 보론이 감긴 샤프트입니다. 근데 그 리미티드 샤프트는 저도 이제 몇 개 써봤기 때문에 그 리미티드 샤프트는 팁에 한 요 정도만 감아요. 왜냐면 팁의 강성을 좀 좋게 만들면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만약에 샤프트라고 생각하면 보론 샤프트가 감긴 그 리미티드 샤프트는 요 정도 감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아래 보면은 요렇게 그라파이트 샤프트 요렇게 보면은 금속으로 요렇게 동그란 게 하나 보여요. 그게 보론인데, 와, 방금 충격을 받은 게, 그래서 요 정도밖에 안 감습니다. 보론이란 게 워낙 비싼 재질이라 가지고. 근데 그래서 드라이버나 우드를 만들 때 만약에 팁 커팅을 하면은 팁을 이렇게 잘라서 그라인딩을 하면은 그라인더를 갖다 대면 원래 이제 저거는 이제 연필이랑 똑같은 거라서 그라인더를 대도 그냥 잉 하면서 이제 뭐 재만 날리지, 뭔가 금속을 자를 때는 불꽃이 확 튀잖아요. 그런 불꽃이 안 튑니다. 그래서 스틸 아이언 샤프트를 자를 때는 불꽃이 확 튀는데, 저거는 이제 팁 부분에 보론이 감겨 있어서 팁 부분을 이렇게 자르면은 이렇게 불꽃이 싹 조금, 진짜 조금 싹 튀어요. 그 보론이 잘릴 때. 그래서 팁 부분을 자르면 보론이 튀는데, 보통 이 보론은 앞부분만 해서 뒷부분에 자르면은 또 뒷부분에는 불꽃이 안 튀거든요. 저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보론 샤프트를 만들 때는 팁 부분만 하는데, 와, 방금 이제 역시 LA 골프 샤프트 그 투자 기술이 장난 아닌 그런 기업을 일한 게, 와, 놀란 게, 제가 얘 팁이 아닌 버트를 잘랐습니다. 요게 이제 42인치를 맞추기 위해서 요만큼을 자르거든요. 근데 여기를 방금 자르고 시겠는데 불꽃이 싹 튀더라고요. 그래서 보론을, 와, 그 비싼 재질의 보론을 여기 감은 게 아니고 통째로 다 감았어요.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그래서 보론 한 겹이 통째로 다 감아있네. 이거는 무슨, 와, 진짜 이런 샤프트가 있나? 보론이 감긴 샤프트가 요즘에 또 다른 데서 보론이 하나 나오던데, 보통은 팁에만 감거든요. 저게 원가도 워낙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와, 저게 뭐 리미티드로 나온 게 아니고 이제 시판을 해서 계속 그냥 판매를 하는 샤프트인데도 불구하고 보론을 팁도 아닌 전체 다 감아가지고 그 비싼 금속 보론이 다 감겨있는 샤프트인데, 가격 자체는 뭐 일반 뭐 여러분들이 요즘에 이제 뭐 텐세이나 아니면 뭐 피팅샵 가서 사서는 그 정도의 가격이니까, 그리고 특히 제가 공구한 가격이 엄청 싸거든요. 일반인이 직구로 하는 것보다 더 싸게 공구를 했었으니까. 와, 진짜 방금 아까 자르는데 충격받고, 와, 확실히 샤프트를 잘 만들긴 만들구나. 예, 디챔버가 엄청나게 뭐 이거를 많이 하구나, 이렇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걸 보내드리고 저도 쳐보고 이제 시타기는 또 한번 올릴게요. 아, 이제 진짜 기대가 돼요. 저 보론이 다 감긴 샤프트가 어떨지는 한번 올려볼게요.